하야방송 뉴스입니다. 기도의 불이 울산에서 점화됐습니다. 예장합동 제106회 총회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이 11월 30일 대암교회에서 출범 감사예배를 가진 것입니다. 이날 참석한 총회 임원과 기도운동본부 임원, 전국 노회장들은 뜨겁게 찬양하고 눈물로 기도하며 총회와 각 노회 그리고 각 목회자의 심령에, 각 성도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임하여 한국교회가 회복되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리기 위한 기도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망했습니다. 총회장 배광식 목사는 인사말을 통해 가슴을 찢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회개운동이 일어난다면 교회와 교단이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며
교회에 희망과 다음 세대를 살리는 동력이
이 기도운동을 통해 성령의 역사로 번지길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기도운동본부장 장봉생 목사도 이번 기도운동의 핵심은 합심기도라며 기도의 불씨가 각 노회, 각 교회, 각 가정으로 퍼져나가는 것이 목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기도회마다 합심기도 시간을 충분히 할애해 줄 것을 요청했으며 기도회 순서비를 지급하지 않으며 기도회를 통해 모인 헌금의 절반은 주최 측 운영 경비와 미래자립 목회자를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총회로 후원금을 입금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예배는 윤희연 목사의 인도에 따라 정채혁 장로가 기도했으며 류명렬 목사가 성경 봉독, 배만석 목사가 승리를 위하여 라는 제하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후 차충환 집사의 인도에 따라 사명 선언문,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어둡고 혼미한 세상에서 다시 기도의 자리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임재로 거룩한 불이 우리의 심령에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섬기는 교회, 노회, 총회를 넘어 한국교회와 사회를 새롭게 하고 세계 선교의 동력을 일으키는 기도 부흥의 불쏘시개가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 106회 총회 은혜로운 동행기도 운동에 전심으로 헌신합니다를 채택했습니다. 이후 김춘길 목사, 임성철 장로가 기도운동에 임하는 다짐을 전하며 교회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일에 기도 외에 다른 길이 없다는 심정으로 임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장봉생 목사가 오리엔테이션 한 후 김종혁 목사가 합심 기도를 이끌었으며 송근식 장로가 헌신의 기도를 한 후 이해중 장로의 헌금 기도, 은혜로운 동행기도운동 주제 찬양, 불의 제단을 함께 뜨겁게 찬양한 뒤 이승희 목사의 축도, 권규훈 목사의 광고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한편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 첫 출발의 현장에서 은혜로운 만남도 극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어린 시절 김제 상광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했던 친구를 한 사람은 목회자로 한 사람은 장로로 만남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바로 큰빛교회 김종철 목사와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 회장 임성철 장로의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총회에서 활동하면서도 함께 신앙생활했던 친구를 서로 알아보지 못했다가 이번 기도회를 마치고 우연히 인사를 나누는 과정에서 서로를 알아보게 된 것입니다. 김종철 목사와 임성철 장로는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을 통해 50여 년 전 함께 신앙을 키워온 믿음의 친구를 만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며 서로의 사역을 위해 그리고 총회와 한국교회를 위해 함께 더욱 힘있게 기도하며 나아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